빰빰빰.
어이, 나 열받았거든.
무력화 완료.
빰 뿔.
적군이 한 명.
감히
아.
처치 완료.
한 하나 됐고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충격 화살.
적군이 한 명 남.
하나 더 하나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궁극기 준비 완료.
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와라 개.
하나 이거 잡고 다시 피가도 돼. 다시 피가도 돼. 이러고 다시 피가도 돼.
삼십 초 남았습니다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클러치.
나이스. 나이스.
어.
설치 완료. 설치.
오렌지 오렌지.
적 처치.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 적군이
하나
재장전 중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적군이 한 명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여기야. 새 처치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적군이
됐고. 그래서 나온 거 잡았고. 삐들어 와.
적군이 한 명.
나 아까 사이트 안에 있다.
시야 확보 중.
잡았고.
나 플래시 쓸 거야.
셋. 적군이 한 명.
아 연막샷은 진짜. 너희 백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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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백사.
아이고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어 이거. 슬래퍼 걸려. 와 이즈? 와 이즈? 너! 해야 돼요.
아,
안 떨이야? 사이트 사이트 체임버 사이트 체임버.
스파이크가 B 지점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A 적발견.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스파이크가 B 지점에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궁극기 준비 완료.